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윤리와사상 이만희 선생님입니다. 자, 누구나 이해하기 쉬운 그러한 설명으로 여러분들의 등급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배워야 하실 부분은 바로 동양윤리사상 중에 바로 도가사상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유가사상을 공맹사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공자와 맹자의 앞자를 따서. 마찬가지로 도가도 노장사상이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노자와 장자의 이름을 딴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은 그 노장사상 두 사람 중에 바로 노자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자의 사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도가에서 얘기하고 있는 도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도라고 하는 것은 바로 모든 만물의 생성의 근본 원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로 도는 모든 만물을 생성하고 그것을 어때요? 발전시키는 근본 원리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유가에서 얘기하는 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인간의 바로 내면의 도덕성과 직결된 것으로 많이 강조를 하는데 반해서 바로 이 도가에서 얘기하는 도라고 하는 것은 모든 천지 만물의 바로 생성 원리로 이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도는 우주 자연을 낳는 그러한 근본으로서 우주 만물의 생성과 변화의 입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도를 무일대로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를 잠깐 살펴보게 되면요. 도덕경에서 이러한 얘기가 나와요. 도를 도라 이름하여 부르면 그 참다운 실제의 도가 아니다 이러한 얘기를 얘기를 하죠. 그 얘기는 바로 뭐냐면 인간의 감각에 의하여 혹은 인간의 언어에 근거하여 이 도를 표현할 수 없다. 즉 감각으로 경험하기 어렵고 또한 그것을 우리 인간의 한정된 언어로 표현하는 것은 더욱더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에 가깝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바로 이 도에서 1이 형성되고 1은 2를 형성하고 2는 3을 형성하고 3은 우주 만물을 형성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감각에 의해서는 파악할 수 없는 형이상학적인 그러한 원리이지만 바로 그 어떠한 것에도 구애받지 않고 그 어떠한 것에도 간섭받지 않는 독립된 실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이지만 또는 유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이 도는 모든 것을 창조하는 근본 원리로서 일이고 모든 것을 포함하는 가장 큰 개념에 해당된다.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도덕경의 내용 간단하게 살펴보게 되면요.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사람은 땅을 법칙 삼아 어긋나지 않고 땅은 하늘을 법칙 삼아 어긋나지 않으며 하늘은 도를 법칙 삼아 어긋나지 않는다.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 구절이 도는 자연을 법칙 삼아 어긋나지 않는다. 즉 도는 자연에 법한다. 이러한 말이 있거든요. 이 얘기는 무슨 의미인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스스로 그러한, 즉 자연과 어때요? 같은 그러한 개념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도에 따르는 삶, 도에 합일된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자연에 합일된 삶, 자연을 따르는 삶, 자연의 순수한 그 모습을 따르는 삶, 이러한 식으로 확장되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또 이러한 얘기가 있죠. 도는 만물을 생장시키지만 만물을 자기의 소유로 하지 않는다. 도는 만물을 형성시키지만 그 공을 자랑하지 않는다. 도는 모든 만물의 수장이지만 자기를 만물의 주재로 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말 속에서 이 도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주관하지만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의미도 포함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그림으로서 이제 우리가 도식으로서 한번 이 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도라고 하는 것에서 바로 어때요? 음양의 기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 음과 양의 그러한 기운의 조화에 의하여 바로 모든 만물이 생성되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때요? 감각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러한 원리, 그러기 때문에 무라고 할 수 있으나 또한 어느 것에도 매이지 않는 독립된 실체로서 분명히 도가 존재함으로써 도에 의해서 만물이 형성되어지니까 그것은 또한 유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노자가 살았던 그 시기인 춘추전국시대에 바로 이 노자는 사회 혼란의 원인을 무엇으로 보았을까 한번 살펴볼까요? 바로 인위적인 제도나 규범 때문에 모든 사회 혼란이 발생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것은 유가와는 조금 다른 점이죠. 유가는 개개인의 도덕성의 타락, 이것 때문에 사회가 혼란해진다 이렇게 봤다면 오히려 인간에게 서로 서로 다투게 하고 분쟁을 야기시키는 것이 오히려 그와 같은 규범 따위들이다. 바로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제도, 법, 규범 따위가 오히려 사회 혼란의 원인이다. 이렇게 이제 본다라는 거죠. 자, 인간은 평화롭게, 자유롭게, 그냥 어때요? 외부의 강제 없이 그렇게 사는 것을 가장 어때? 이상적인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바로 국가에서 혹은 사회에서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제도, 규범 따위들이 오히려 바로 사회를 혼란하게 하는 그러한 요소가 된다. 왜? 그것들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그러한 본성을 해하는 강제 요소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는요, 동성동본 혼인 금지 규정이라는 게 있었어요. 국가나 사회나 이러한 것이 존재하지 않았을 때 그러한 규범, 그러한 법이 있었겠습니까? 그러한 어거지 법에 의하여 인간은 어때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에 처박히게 되는 거죠. 그것이 행복한 삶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제도나 규범 따위가 바로 우리 인간의 본성을 파괴하고 오히려 사회를 혼란스럽게 한다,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올바른 삶이란 어떠한 삶인가? 혹은 다른 말로 표현해서 그러면 사회 혼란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인가 라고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것은 바로 인위적인 제도나 규범, 또한 그릇된 가치관으로부터 벗어나는 그러한 것이 원인으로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로 이제 노자는 바로 올바른 삶의 표본으로서 바로 세 가지 사례를 제시해 줍니다. 바로 물과 어린아이 그리고 여자, 이렇게 세 개의 그러한 사례를 드는데, 바로 상선약수라고 하는 그러한 개념이 있죠. 바로 최상에서는 물과 같다. 자, 물은 어때요? 어떠한 경우에서든지 바로 아래로 흐릅니다. 순리를 거역하는 경우가 없어요. 앞에 장애물이 생기면 돌아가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또한 어린아이와 여자는 상당히 유약하죠. 하지만 그 유약함이 강인함을 이기는 것입니다. 바로 노자는 이러한 얘기를 해요. 어린아이일수록 오히려 덕이 더 많다, 이러한 얘기를 하죠. 여자의 그러한 유순함, 온순함, 이러한 것들이 남성의 강인함을 이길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과 어린아이, 여자의 그러한 삶을 바로 본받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바로 아까 얘기했던 그런 물의 모습, 바로 이 사람이 상선약수라고 하는 그러한 개념을 우리에게 전해주는데, 상선약수라고 하는 것은 최상에서는 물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물의 교훈 속에서 어떠한 것을 찾아볼 수가 있을까? 바로 이겁니다. 겸허와 부쟁이라고 하는 자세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물은 항상 어때요? 자신을 드러내지 않죠. 모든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참 훌륭한 일을 하지만 자기를 드러내거나 자기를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항상 자신을 낮추는 거죠. 그러한 겸허한 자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한 물은 자신의 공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다른 누구도 물에 대해서 시비를 걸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은 남과 평화롭게 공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한 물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바로 부쟁의 덕을 찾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노자가 얘기한 이상사회를 잠깐 한번 설명해 볼게요. 공자는 이상사회로서 <laughs> 대동사회를 내세웠지만 여기 있는 노자는 소국과민을 이상사회의 모습으로 제시를 합니다. 국가의 규모가 작고 그 속에 살고 있는 백성의 수가 적은 그러한 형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개울 건너 이웃나라의 닭울음 소리가 들려도 서로의 왕래를 금지해야 된다, 이러한 얘기를 하게 되는데, 바로 개울을 단위로 국가가 형성되어진다라고, 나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국가의 규모가 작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바로 작은 나라, 적은 국민, 이러한 의미가 바로 소국과민이에요.
자, 그런데 왜 서로의 왕래를 금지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사람들의 왕래가 많아지게 되면 시시비비의 그러한 다툼이 많아지게 되고 싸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예전에 나왔던 영화 웰컴 투 동막골이라는 영화 기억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그 공동체 구성원들끼리 살 때는 어때요? 상당히 평화롭고 행복했죠. 그런데 거기에 외부인들이 들어와요. 국군, 인민군, 그 다음에 유엔군. 이러한 외부인들로 인하여 어때요? 바로 시끄러워지는 그러한 상황들이 생기게 된다라는 거죠. 바로 그것을 연상하시면 돼요. 그래서 노자는 바로 이 웰컴 투 동막골에 나오는 그러한 자그마한 촌락 공동체처럼 그러한 규모의 국가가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한 국가에는 법이 있겠습니까? 그러한 국가에는 어떠한 강제적인 규범이나 제도, 이러한 것들이 있겠습니까? 없겠죠. 바로 그와 같은 동막골에서의 삶이 가장 이상적인 삶이고, 또한 여러분들 동막골에는 바로 이 도가에서 얘기하는 가장 이상적인 인간상이 나옵니다. 그 인간상이 하나는 어린아이, 하나는 여자예요. 바로 그 어린아이는 꿈이 없고 어때요? 소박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죠. 그리고 또 머리에 꽃 꽂은 애 강혜정, 예, 걔는 가장 어때요? 가장 욕심이 없고 가장 때가 덜 묻은 가장 소박한 인간상이에요. 바로 그러한 그 인간의 모습이 바로 도가에서 얘기하는 가장 훌륭한 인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가에서는요, 바로 오히려 지식이 많은 것보다 무지한 것이 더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도가에서 내세우는 이상적인 삶의 모습 중에 하나가 바로 무지, 무욕의 삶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이 소국과민 보세요. 자동차 타고 다니지 않죠? 걸어 다녀요. 인터넷 하지 않죠? 핸드폰 쓰지 않죠? 바로 문명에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그 문명의 이기에 의하여 인간성이 어때요? 상실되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것을 막기 위해서 문명의 발달이 극히 더딘 그와 같은 그 사회가 이상적인 사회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것이 소국과민이라고 하는 그러한. 자, 도가에서 얘기하는 도라고 하는 것, 바로 도는 천지만물의 형성 원리라고 얘기했죠. 자, 그리고 또한 바로 올바른 삶의 자세로서는 무위자연 삶이에요. 바로 도는 곧 무위자연의 삶이다. 자, 그 무위자연은 여러분들 무위라고 하는 것은 억지로 무엇인가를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고요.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죠. 그러면 무위의 반대말은 인위, 또한 인위의 반대 개념은 자연. 그러면 무위와 자연은 동일어가 된다는 얘기예요. 바로 이 도가에서는 이러한 무위자연의 삶을 바로 가장 이상적인 삶으로 제시하는데, 바로 그 예로서 든 것이 바로 상선약수, 바로 최상에서는 물과 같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 순리대로 산다. 또한 어때요? 자신을 어때? 드러내지 않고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않고 묵묵히 자기에게 부여된 그러한 길을 가는 것. 바로 이상적인 그런 삶의 모습이다. 물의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도가에서의 가장 바람직한 통치는 무위의 정치다라고 얘기하는데, 무위의 정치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바로 무엇인가 강제적으로 애써서 만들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스스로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강제하지 않는 바로 그러한 정치가 가장 이상적인 정치이고, 또한 한 가지 이제 빼놓은 게 바로 도가에서 강조하는 세 가지 보물이 있어요. 삼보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자비와 겸손, 검소. 한자로 쓰면 자, 용, 검. 겸손 대신 이제 용기에 그 용을 집어넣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노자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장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